이렇게 싹 처음 뽑으실 때 이 송이를 받지 않습니까?
그래.
앉아가지고 삼십 분 동안 살 이래 해보십시오.
아, 그래.
예.
고기가 입질해가지고야 땡겨 올릴 때 그 기분.
예.
아, 그 짜릿한 그 낚시의 기분하고 송이 뺄 때의 기분하고 자 똑같은 거 알겠나?
천천히 올리십시오. 예. 형님. <laughs> 형님 댓글에 욕 많이 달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자, 이런. 자, 형님 빨리 가위, 가위바위보 하자.
가위바위보 할까?
예, 가위.
이긴 사람이 뜨는 기다.
예, 가위.
가위바위보. <laughs> 야, 이거 맛있겠네요.
아씨, 와.
아, 빨리 먹어볼까?
아. 오, 사는 거 정성으로 뽑으십시오.
오, 또야, 대가 튼실하네.
오. 여러분, 뽑았으면 이제 또 주변 또 살살 눌리봐야 됩니다, 형님.
음. 그렇지요. 주변에 혹시 있는가? 아, 요런데요.
예, 뭐가, 예, 아, 돌이네.
아, 돌이네. 닦고 볼록하게.
예.
그러니까 동생 이거 몇 미터 주변까지 눌러봐야 되겠네.
예. 형님, 송이를 하나 봤다, 아닙니까?
<laughs> 어.
주변 백 미터를 눌리봐야 돼. <laughs> 주변 백 미터.
죽으라. <laughs>
죽어라, 죽어라, 눌려야 돼, 이게.
죽으란 말이다, 자.
예.
<laughs>
<laughs> 자, 송이를 하나 봤으면 주변 그래도, 어, 한 반경 삼 미터 정도는 잘, 이게 좀 옴폭한 게 있으면 잘 눌려보시면 됩니다.
야, 반경 한
그런데 형님, 송이를 따른 열정이 있으려면 백 미터를 눌려봐야 됩니다.
주변에.
<laughs> 하나 봤다 바로 백 미터를 하루 종일 눌려야 돼. 그러면 안 됩니다. 뽕뽕뽕뽕. 자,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. 자, 형님, 제가 살짝 제끼 볼게요.
어, 어, 한번 살짝 찍어봐.
이야, 자, 여러분 이거 봐보십시오.
이야, 진짜야.
이 송이,
<laughs> 와, 통치 나왔네.
아, 이야, 여러분 이렇게 숨어 있는 송이는 이 사람한테 형님 이게 뭐라 해야 됩니까?
<laughs> 예.
이렇게 숨어 있어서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데 뚝 드러나 있으면 어 재미가 없을 것 같아.
그렇지, 그렇지.
항상 숨어 있으니까 사람을 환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.
아,
송이를 하나 봤죠? 그럼 형님 빨리 무지해야 돼, 형님.
아, 주변이자 백 미터 주변.
예, 백 미터 주변 눌려야 됩니다.
백 미터 주변 눌려봐야 된다.
예. 어, 여기 뭐 하나 있다.
아, 여기 뭐 있는 것 같는데. 그것도 있나?
잠깐만요.
여기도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.
그거 있어요.
어. 여기 한번 봐라.
와, 맞네, 이 송이.
여기 뭐 있는 것 같아. 아, 이건 맞는 것 같다.
자, 여러분.
그래, 한 살 좀 해보자. 그래서 보이나?
예, 이거 보임도 빨리 드십시오, 이게.
아, 이건 좀 작네.
아, 좋긴 하다. 아,
아, 살 나온다, 이거.
그것도, 그거는 형이 뽑지.
네, 보여볼까?
예, 예. 그래, 작은 건 또 이 고수들이 뽑으면 안 됩니다, 이게.
<laughs> 아, 요거요. 살 나온다.
아, 예쁘다.
오, 자, 여기 올려볼까? 아.
아, 너무 작다. 예, 가위바위보 하자.
응. 가위바위보 할까?
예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오.
저리 가십시오.
<laughs>
자, 잘 보입니까?
아, 진짜 정사람과 정성을 뽑아라. 이야.
송이가 너무 작아서 이기는 송이가 너무 쫓겨났네.
어, 좀 작다 그러자. 대가 좀, 대가 좀 작네.
예. 아, 꼭꼭 눌리봐야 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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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 뭐 있다.
어디 어디.
요, 요, 뭐, 만지 진짜. 요, 요, 한번 해봐라.
아이고 참, 이, 아우.
아, 또, 어, 뭐.
와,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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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어디 있는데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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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살. 니가 그거 만져봐야 되겠다.
자, 여러분.
어.
야, 까꿍하고 있네.
깔끔하고 있자.
야, 힘 제가, 예, 힘.
그래, 그래, 내가 뽑아라. 지금 내 자세가 안 나온다.
아, 이거 내 뭐.
야. 어이구, 뭐, 생긴 게 특별하게 생겼나?
어, 뭡니까? 와, 뭐이고 이거. 아, 돌, 이 돌 틈에서 올라오네.
와.
아, 참. 이거 어린 긴가. 일단은 뭐, 아, 힘, 이, 빨리 뽑게.
아직 피진 않은 것 같지? 어, 그래, 어, 뽑아봐라.
내, 이, 이거는 자세가 안 나와서.
아, 돌을 안에 있는 돌을 빼내야 되나?
예, 돌을 빼내야 될 것 같아.
아, 이 돌 큰 거 부분 빼야 되나?
아, 예, 힘, 힘, 힘 빼십시오.
아, 내가 이거 제끼고 있을게, 자. 이거 빼내고. 자, 이거. 야, 이거 뭐시, 아, 됐나?
아, 참.
<laughs> 야, 따야, 이거 뭐.
다시 덮어주고. 뭐, 송이 이런 게 올라옵니까?
<laughs> 그러니까, 자. 야.
아, 참. 야, 형님.
예.
진짜 쫓겨났네. 구독, 좋아요.
구독자.
자, 형님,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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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
<laughs> 와우.
<laughs> 아, <laughs> 아, 이거는 좀 힘 커 보입니다.
야, 요거요, 싸. 아, 요거 대가리, 대가리는 큰데.
예, 와, 아, 잠깐만, 형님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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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사서 좀.
대가리 큰데, 쌀 뽑아볼까? 응.
와, 이거는 힘.
아, 좀 크다, 자.
와, 크다. 아, 진짜.
여, 여기서 그 최고 큰 것 같네.
올해 송이 몇 개 나도 안 하는데, 저 혼자 큰 거 떴네.
예.
오, 어, 힘 사살, 사살.
오, 이 느낌 좋은데. 아, 아, 좀 너무 깊, 깊게. 아, 박혀있네.
오.
<laughs> 살 뜯어야 된다, 그자.
이야.
해볼까?
아, 참. 아, 여러분. 저기 송이가, 송이가 보입니까? 저 두 개가 있죠?
야, 바로 보인다, 자.
자, 저 송이가 딱 보인다. 와, 송이다! 하고, 이게 팍팍팍팍팍 밟고 지나가다 큰일 납니다, 여러분.
알려. <laughs> 그러니까.
자, 그래서 저기 송이가 보인다. 그러면, 제가 뭐라 했습니까?
백 미터 주변.
아,
미리 그 한번 <laughs> 훑어보고.
예. 백 미터 주변, 주변으로 내가 밟을 자리를 이렇게 딱 보고, 딱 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살 다가가서, 아, 송이 까꿍. 아, 아, 형님, 이거는 클까요, 작을까요?
어.
어, 뭐, 형님.
가위바위보.
이바이보. 잠깐만.
아, 이 두 개인데. 두 개인데.
어, 당연히 두 개를 뽑아야지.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야, 이 신중하게 해야 되는 긴데요.
형님, 거기서 내가 뽑는 걸 아트하게 찍어 보십시오, 이게.
그래, 그래, 알겠다. 멋지게 찍어볼게.
자, 자, 일단 요 앞에서, 어, 어, 형님, 손, 손 대.
어, 찍어놓은, 찍어놓은 거 좀.
아, 하지 마요. 송이는.
아, 부정 타는 거야.
예, 아니, 아니에요. 송이는 이렇게 파 디비는 것도 재밌, 행복합니다. 음, 예.
아, 맞네. 니 혼자 다 해라, 그래. <laughs>
자, 형님, 내가, 자, 자, 아트하게 내가 우지 뜯는 거 잘 구경하십시오, 형님.
그래, 그래.
자, 자, 이렇게 일단, 자.
핫하게. 아, 대는 크다요. 음.
아, 자, 형님.
음.
요거는 형님 뽑게 해드릴게요.
아, 그런 또 행운을 준단 말이가.
이제 왜 그러냐면 저게 좀 더 커 보이래.
<laughs> 맞나?
예, 자, 일단 해보시지.
알겠다. 빨리 해볼게. <laughs> 야, 와, 대, 대가 막 탱탱하다.
어, 어, 너무 세게 누르면 사사.
오, 야, 따, 야, 이 깊이 바뀌는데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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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빨리 뽑으세요. 십 분이 걸려도 돼, 형님.
지금 걸리더라.
예, 십 분이 걸려도 돼.
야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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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사사사사사사. 와, 이야.
오. <laughs>
자, 자, 이제 형님 자 넣어놓고. 자, 와, 형님, 그래도 이거는 좀 물만한 건네요.
그래, 자, 어, 그 물, 물기 있겠다.
아, 자, 이거 또 이, 이야, 여러분 보입니까?
야, 또 이제. 그건 더 큰가, 이거?
아,
왠지 더 클 것 같기도 하고, 위에는 대가리가 이쁘게 생겼는데.
아, 형님. 벌써부터 느낌이 다릅니다, 이거.
<laughs> 나르나.
와, 큽니다. 저보다, 저, 이거보다 큽니다.
오.
가, 가위바위보 이긴 자에, 와. 자, 여러분, 저, 저, 저처럼 빨리 뽑지 말고, 이렇게 살, 처음 뽑으실 때 이 송이를 받지 않습니까?
야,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어. 그래. <laughs>
앉아가지고 삼십 분 동안 살 이래 해보십시오.
아, 그래.
예.
고기가 입질해가지고, 야, 땡겨 올릴 때 그 기분.
예.
아, 그 짜릿한 그 낚시의 기분하고, 송이 뺄 때의 기분하고, 자, 똑같은 거 알겠나?
천천히 올리십시오. 예. 형님. <laughs> 형님, 댓글에 욕 많이 달리겠습니다.
어.
<laughs> 자, 이야, 이야,
이야. 어. 아, 그래자.
참, 형님.
어.
자, 이거는 형님 냄새 맡아보고, 이건 내가 냄새 맡아볼게.
아, 그렇죠. 아, 찐한다.
꼬리꼬리하네.
<laughs> 어, 덮어주고.
이야, 오, 이, 이 안에, 안에 구경 한번 시주제.
어. 아.
송이가 빠져나온 흔적.
아.
안에 막 균이 꽉 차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또 뽑아서 무쳐야 돼요.
자.
또 금방에 또 백 미터 눌려야 됩니다.
그렇지. 백 미터 또 눌러보고자.
예.
아, 이 눌리실 때 다 또 있어줘야 되는데.
예.
어.
자, 여러분, 오늘은 어, 뭐 별 영상이 없었습니다. 그냥 송이 안 따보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이 좀 그래도 대리 만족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이 한번 탁 뽑는 이 느낌.
예. 예. 근데 하, 진짜 하, 진짜 행복합니다.
어.
꼭 기회 된다면 제대로 한번 뽑아 보십시오.
<laughs> 그렇지. 뽑아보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싹 처음 뽑으실 때 이 송이를 받지 않습니까?
그래. <laughs>
앉아가지고 삼십 분 동안 살 이래 해보십시오.
아, 그래.
예.
고기가 입질해가지고, 야, 땡겨 올릴 때 그 기분.
예.
아, 그 짜릿한 그 낚시의 기분하고, 송이 뺄 때의 기분하고, 자, 똑같은 거 알겠나?
천천히 올리십시오. 예. 형님. <laughs> 형님, 댓글에 욕 많이 달리겠습니다.
어.
<laughs> 자.